예, 또, 만남 밀어붙이는데요. 아, 저 왜 저럽니까?
야, 자, 잡아주세요. 자기, 새끼, 아차! 야, 석도 성공한다. 만남한테 박수 한번 주시고 정신을 딱 차리는 석도와 만남은 준비됩니다. 한 번 도망갈 때 나이도 오시면 도망갈 낀데 계속 따라가고 만남이 또 지나. 아이고, 어찌됐고.
예, 두 바퀴를 돌고 싸움하는 것도 특이합니다.
자, 저 뒤에 들어오시는 분 못 들어오겠습니다.
와, 석도 쫓기다시피 해놓고 또 싸움을 하는군요. 아, 만남이 그 물찬 제비처럼 하네요.
야, 만남이 엄청나게 공격을 했고 석도가 도망을 가다 이래다가는 죽는 기다 싶어서 방 딱 들어오는 석도와 만남. 정말 오늘 점심시간 지나고 첫 번째 만남 관중 여러분 사랑합니다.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.
두 바퀴를 돌고 이렇게 싸움하는 거는 처음 봅니다.
알았다. 완전 그렇죠. 언다 언다 오늘 시큼하다. 안 갈기나. 일단은 내하고는 이 몸이 좀 틀린다. 내하고는 옷도 틀리고 내하고는 색깔도 틀리고 내하고는 뭔가 좀 틀리다.
석도가 이제 돌 석자인가요?
그거는 나중에 물어보고. 자, 석도와 만남은 만만치 않은 만남이다. 조금 전에 만약에 만남이 딱 섰다면 석도는 집에 갔겠죠.
아, 또 마이크, 예, 마이크 좀 점검해 주십시오. 예, 석도와 만남은 이 을종이지만은 금년에 그 미장에 이
알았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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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차. 이 석도 이거 오늘 이상하네 이게. 고마 뚫마면 도망가비는 거. 자, 옥상 경기장에서는 절대로 도박 행위를 할 수 없습니다. 사실 이 코로나 때문에. 자, 육동 담당하시는 분 저기 확인하세요 빨리. 어서오세 아줌마. 저기 확인 좀 하세요. 내가 보는 게 아니라 거기 자꾸 보세요. 저기 두 줄 앉으신 분들.
와, 만남이 계속 공격을 퍼붓습니다.
지금 이게요, 저희들이 거리두기를 안 하면 계속 신고가 들어옵니다. 이게 저희들이 어쩔 수가 없습니다.
자, 거기 한번 빨리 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예. 자, 엉덩이를 들고 줄 뒤로 지나가세요. 빨리. 또 일어나세요.
계속 밀고 있는 만남입니다.
자, 석도가 지금 어쨌든 뭐 3분 22초 만에 식급을 하고, 식급을 하면서 내려오이.
이제 석도가 좀 정신을 차린 것 같습니다.
자, 만남과 석도의 만남은 만만치 않다. 만남이 오늘 조금 지각을 했죠.
이제는 또 석도가 미는데요.
자, 거기 한 분, 여기 팔동 누가 담당합니까? 저 한 분, 자리 이동하세요. 자리 이동하세요, 한 분은. 거기, 그 한 분 이러세요. 삼동에 계시는 분, 여기 와 담당하세요. 여기 와 담당해요, 빨리. 하나 와서 여기 담당하라고.
자, 이제 석도가 안정을 찾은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도 변함없이 진주경찰서 강력계에서 총 8명이 왔습니다. 여기서 도박을 하거나 돈을 꺼내거나 주고받거나 하시는 분은 바로 경찰서로 바로 잡혀갑니다. 자, 자리에 앉으세요. 한번 자리에 앉으세요.
만남은 좀 체력이 작죠. 예.
자, 그쪽 비우고 여기를 정리하세요. 자, 거리 두기 하시고 띄엄띄엄 앉으세요.
이제 석도가 계속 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만남이 또 머리를 바짝 붙여 있습니다.
예장님 조용 한 분 계시는 분 자리 바꾸세요, 빨리.
와,
하, 만남이 잘하고 석도한테 가는구나.
역전입니다. 역전. <laughs>
참. 석도의 석 5분 33초.